자, 아빠.
아, 이게 구덩이라는 건데 여기를
네.
이렇게 해서 뺑 돌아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네.
알았지?
네.
이거를 잡잖아, 빙어를.
네.
그럼 준이도 먹어야 되잖아.
네.
근데 이 애벌레까지도 같이 먹어야 돼.
왜요?
왜냐면 이 빙어 뱃속에 들어가니까.
뭐 근데 맛이 안 나지요?
맛이 난대요.
으아!
이게. 낚시는 기다림이야. 남들이 그러더라고. 낚시 좋아하는 사람들이. 고기가 물고기가 물 때까지.
이게 낚시법이래. 오! 구더기다, 구더기. 진짜 구더기 알지? 구더기 뭐냐면 파리 애벌레야. 어? 오케이?
아, 아빠가 고기 밥을 안 꼈다.
아빠!
어, 미안.
여기 있다!
잠깐만.
안 하고 그러는데. 어? 아이고, 괜찮아요? 이 의자가. 지아야, 애기 의자란데 미안해. 자, 간다. 이 물고기가 뛰어넘지 맞게 잘 막아야겠는걸.
그렇지.
빙어야, 이리 너 잡으려는 거 아니야. 먹이는 아니, 그냥 속이는 거야, 속이는 거.
잡으려는 거야. 속이는 거야?
속이는 거야.
그럼 우리는 빙어 잡으면 빙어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지.
근데 뭘 속이는 거야?
넌 큰일 났다, 이제. 우리도 속임수가 있거든.
야, 빙어가 자나 보다.
어?
자는 것 같아.
밥 안 해요?
고기 좀 깨워.
응?
고기 자는 것 같아.
고기야! 고기야! 진짜 우리 그거 먹을 거야?
응, 잡히면 튀겨 먹을 거야.
물고기 아프겠다.
물고기?
응.
잡고 싶다고, 빙어야.
아휴, 그래서 되겠나.
이렇게 해서.
왜 반응이 없지?
어?
잠은 지 얼마 됐다.
그냥 바로바로 잡히면 별로 보람도 없어.
응.
열심히 노력하고, 어? 참고 기다리고 그래야 얻어야 보람이 있는 거야. 가치가 있는 거고. 알았지? 우리가 열심히 이렇게 추운데도 이렇게 기다려가지고 빙어를 딱 잡았을 때 그 기분이 좋은 거지.
아빠 언제 와? 우리 한 개도 못 잡았는데. 물 뿌려졌다. 물 뿌려졌다. 잡았다.
여기 있는 거야, 빙어?
여기요.
여기 사람들이 없는 이유가 전경은 좋은데 빙어가 없는 거 아니야? 많아요? 잠자러 들어간대, 빙어가. 집으로. 준이도 어두우면 이제 잠자러 가잖아, 집에.
네.
빙어도 그렇다는데. 그래서 내일 아침에 <laughs> 실망했어?
아니요.
해가 좀 뜨고, 해가 뜨고 한 9시나 10시쯤에나
많이 잡힌다?
그때 많이 잡힌다는데? 응. 너나 주머니에다 흔들었어. 여기다 손 채고.
어떡하지? 오늘 저녁 빙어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라도 먹을래? 니네?
아, 그거 안 먹을래.
가위바위보에서 지는 사람이 먹게 하자.
아, 왜 싫어?
준수 이거 먹어볼래? 왜? 나 먹어볼까 이거?
응.
우리는 빙어를 잡아야 되니까 아빠가
아빠, 안 먹어. 나 안 먹어. 응?
응.
저기 하우스 안에 좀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들고 같이 저기 하우스 안에 가가지고 한번 잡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우스로 가볼까?
빙어 30마리 주세요.
빙어 한 마리만 주세요.
여기 잡았어요, 한 마리.
잡았다, 잡았다.
준수야!
와!
하하하하.
우리 잡았다!
이번에 후가 한번 해봐.
예!
아, 여기 오니까 잘 잡히네. 자,
준수 잘 먹는다.
양양양양 먹어.
진짜 먹었어?
<laughs>
너 이거 먹어봤어?
자, 이제 앞에 보고, 앞에 보고 합주기가 됩시다.
합!
저기!
좋아.
야, 합만 하면 돼. 다음부터 합만 해.
자, 이제 앞에 보고.
다 말씀하세요.
이거를 먹어보는 시간 좀 가지고.
아, 이거 먹어도 돼요?
그래요.
아니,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먹어도 되는 거죠.
아, 정말?
진짜 소득세에 비해서 입이 너무 까다로워 오늘. 자,
자, 준수야. 준수 못 먹고 싶어?
나무젓가락.
자, 준수, 아.
고추장 찍어서?
와, 준수 봐.
야, 준수 대단하다. 이건 회를 즐기나 봐, 지금. 회를 즐겨해?
우린 사나이야, 사나이.
야.
사실은 옷에 튀니까 기재를 시킨 다음에.
윤우야, 먹어볼래?
이 꼬리야, 꼬리 빼.
거의 나는 뭐 손수에 가깝죠. 자, 이쪽으로 나와.
꼬리 빼?
준이 한 마리 더.
이렇게 나는 거도.
한 마리만 더 먹.
없어, 그거 없어. 뼈 없어.
알았어.
이리 와봐. 야, 일단 성주야, 내가 먼저 먹고.
조그만 거.
미쳤어.
<laughs> 얘 봐.
명주야, 이리 와.
맛있지?
이리 오세요.
송종국 먼저 먹읍시다. 형. 아, 저 제가 잡아서 먹.
일로 와. 야, 알았어, 이리 와.
제가 할 줄 아는 종 별로 없어가지고 재료가 없네.
불안한데요. 아니, 내가 그래서 내가
그래.
이거 그러면 저녁 하고 계시면 제가.
잡아보는 거 어때? 그래, 나 갈 테니까.
잡으러 갑시다.
그래, 니네 빙어 잡으러 갈래?
갑시다.
나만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응? 어떡하지? 어떻게?
어씨, 얼음 있어. 이거, 야, 씨.
물에. 야, 김밥에 서리가. 이게 김밥에 서리가 이렇게 서려.
아,
동가 우리 간단하게 하자. 어? 어이구. 아, 여기 잠깐 보려고 봐.
어야, 자.
자, 이렇게 해서요.
냉동김밥에.
냉동김밥.
냉동김밥에
뭐.
아니, 이거 가스가 별로 없는데.
한 개 남은 거 어떻게 할? 그지? 아니, 가스불이 없는, 추워서 그런가 봐, 가스불이.
아, 추워서 그런가 보다. 추워서 그런가 보다.
야, 지금 날이 너무 추워서 그래.
뭐라고?
가스불이 흔들어서 했는데도 잘 안 돼.
통 가져가야 돼? 통 가져가.
이것도 그래. 이거 봐. 이게 지금 제일 센 건데 불이 이래. 다 이래 지금. 것 같아 이거 지금.
한번 시식해봐도 될까요? 괜찮은지?
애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한번
먹어보게. 시식 한번 해보고.
뜨거울 텐데요? 뜨거울 텐데요?
와.
건졌어, 건졌어.
나도.
야.
아, 진짜 맛있다, 진짜 이거.
네.
고추장 살짝 넣어서요.
그만 먹어요.
야!
텐트 빼.
아유.
텐트 빼, 안 되겠어.
텐트.
아, 텐트 빼 그러지 마요. 아, 그러지 맙시다.
아이고.
돈이 얼마나 나오셨죠?
뭐요?
지금요? 25,000원인가?
저희가 싸게 준비한 게 하나 있긴 한데.
뭐요?
뭐요? 뭐? 우와!
이거 튀김
우와!
오. 진짜 많다.
진짜. 얼마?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아이 뭐 비싸면.
아유, 참 승질 급하네, 참 그 PD.
한 봉다리 한 봉다리 좀 몰라고.
저 엄청 많은 거야. 저 한 봉다리.
저 15,000원.
잠깐만요.
진짜 많다. 와, 씨.
아, 저거.
저게 있네.
빙어 매운탕.
빙어 매운탕. 매콤하게.
어때?
저걸 넣?
그러니까. 절반은 넣자.
아, 햄 다 잘랐는데.
아, 거기다 넣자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똑같네.
가운데 죽은 애들 위주로. 야, 어? 이걸로 국물 한번 성주하고 우려내보자. 어? 이 정도 한번 훅 넣어보자.
어? 아, 보면 안 돼. 잔인해. 너가 입으로 먹는 것보다 잔인해.
자, 그럼 요 양념은 내가 이제 술국 안주로 한번 좀 살짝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형. 그건 애들 어차피 못 먹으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어차피 애들 못 먹어.
아, 지금 주방장이 겹치면서 원래는 고추장국이었습니다마는 빙어 매운탕으로 셰프가 바뀌면서 <laughs> 이종혁 셰프가 성동일 셰프로 바뀌면서 국이 바뀌네요.
지금
어우, 야, 이거 안 나오는데.
프라이팬 있어?
형님 이거 형님
하나 더 있어.
하나 있어.
이거 끓여서 오기만 하면 되죠?
어.
제가 갔다 올게요.
진짜?
네.
불이 약해서 안
근데 저 안 나와 불이.
이것 좀 부탁해요, 성주 형님 이거 옆에 거.
돼. 이게 이거 요거밖에 안 돼.
이거?
좋아. 아, 씨. 가스가 추워가지고요. 나무가 됐죠? 잡고 있어야 되겠다. 저기보다 화력 한 50배는 더 되는 것 같죠, <laughs> 화력이. 야. 이거요? 쏘세요, 이거. 이거 깨끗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뭐 이거, 아니, 되게 깨끗해요, 이 나무 진짜. 이거 참나무가. 아니. <laughs>
아니야, 이 정도는 조금씩 옮겨줘.
민국이도 들어와. 이거 얼른 먹어.
민국아.
효도 빨리 와.
자, 저 불새, 오, 잡았네, 준이.
자, 서서 먹어.
아, 저 빨리 저기, 저.
어휴, 조금 더.
아니 기름 이게
한 번만 더.
노릇노릇하게 되는데 이게.
아, 그 바삭.
아니, 안 먹.
아, 야, 해.
야, 근데 문제는 정말.
아.
그렇지. 동생들 먹여주고 챙겨주고 민국이가.
먹어봤어.
저 지아 챙겨줘, 지아 어딨어? 오빠들, 빨리.
챙기고 나서.
저 지아 좋아하는 오빠들 빨리 가 챙겨와. 누가 지아 제일 좋아해? 너 호가?
호야, 빨리 가. 지아 챙겨와.
그럼 빨리 지아 챙겨야지. 뭐야?
얼른.
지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희! 알겠어.
다 끓였어요. 펄펄 끓였어, 완전히.
그래? 자, 일단 간을 한번 볼게.
예. 한번 예, 한번 드셔보세요.
먹어봐.
이거 완전히 진짜 술안주인데?
야, 이거 반찬이지.
추워? 여기 앉아있어.
오, 와, 밥 잘 됐어요. 오, 야, 잠깐. 잠깐. 야, 너 진짜 물 잘 맞췄다, 또.
아유, 뭘 또 공을 저한테 돌리세요.
아, 또.
안 먹어?
야, 진짜 막 여러 집 다니면서 그거.
밥이, 어?
잠깐, 이거는.
이들아! 내 거 다 보인단 말이에요, 카메라 아저씨.
아니죠. <laughs> 완전.
다 퍼가야 되지. 아, 괜찮아요.
누리마!
야, 국물 줘?
옳지.
야, 오늘 반찬 진짜 많지?
아무거나 먹어도 돼요?
그럼.
그게 아니라 이게 식을 것 같아. 이런 게 바로 밥맛이라고 하는 거지.
야, 우리 민구가 이제 좀 민구가 웃음이 돌아왔어요.
민국이 형이 정신을 차렸어요.
아, 민국이 형이 정신을 차렸어, 이제.
엄마의 요리보다 투박하고 서툴지만 이 순간 아빠 요리는 아이들에겐 더없이 훌륭한 최고의 만찬입니다.
야, 왔다, 왔다, 왔다. 야, 정말 쓰러진다, 쓰러져.
추위에 떨며 요리한 아빠들도 밥맛이 꿀맛인 건 마찬가지겠죠.